안녕하세요. 오직입니다. 기존의 큐알방명록 기능을 이용하여 교적의 출석과 연동할 수 있는 서비스를 출시하였습니다. QR방명록은 잘 아시는 것처럼 교인들이 교회에 왔을 때 그 시간과 장소 등을 기록하는 서비스인데요. 이렇게 쌓인 정보를 어떻게 출석과 연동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오직 교적에 접속하여 출석기도 메뉴에서 큐알 출석 버튼을 클릭합니다. 처음 사용하시기 전에 각 예배에 맞춰 규칙을 만드는 작업이 필요합니다. 규칙을 만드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. 새 규칙을 눌러주시고 조건명, 요일, 시간, 예배를 각각 입력하시면 됩니다. 해당 시간에 방문하신 성도는 어떤 예배에 참석하는 것으로 하겠다라고 정의하는 부분입니다. 자, 이제 새롭게 규칙을 만들었으니 잘 동작하는지 확인해 볼까요? 먼저 새롭게 만든 목요조찬을 선택하신 후 조회 버튼을 선택하시면 방금 QR방명록에 남겨진 성도분들이 표시됩니다. 내용을 간단히 확인하신 후 오른쪽 위에 있는 출석 적용 버튼을 선택하시면 목조라는 출석이 입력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혹시 잘못 적용된 상황이 있을 수 있어 이렇게 방금 작업한 내역을 확인하고 취소할 수 있는 기능이 제공됩니다. 현재 취소 작업은 최고 관리자만 실행이 가능합니다. 잘 적용되었는지 개인별 통계에서 출석 상황을 보게 되면 잘 입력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